엠비씨 에프엠 사유 개국 특집 방송서 설문 결과 공개. 엠비씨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이정현 기자는 엠비씨 에프엠 사요 구십일 점 구는 가. 왕, 조용필 데뷔 오십 주년을 기념해 음악 전문가 백 명을 대상으로 조용필 최고의 노래와 앨범 등을 설문한 결과를 삼십 일 공개했다. 최고의 노래로는 단발머리와 함께 꿈, 바운스, 바운스가 선정됐다. 천구백칠십구 년 발매된 조용필 한집 수록곡 단발머리를 꼽은 가수 김조한은 그 시절만 든 노래라곤 생각하기 어려울 정도로 세련된 멜로디와 사운드가 인상적이라고 말했다. 천구백구십일 년 발매된 열세 집 수록곡 꿈과 가장 최근 발매된 일. 아홉 집의 바운스 역시 후배 음악인들의 고른 지지를 얻었다. 바운스를 좋아한다고 밝힌 작사가 김이나는 오랜 기다린 만큼 커진 기대를 압도하고도 남는 축제 같은 곡이라고 말했다. 최고의 앨범으로는 일곱 집과 한 집, 열세 집과 열아홉 집이 선정되었다. 특히 일곱 집에 수록된 여행을 떠나요, 어제 오늘 그리고 미지의 세계 등은 조용필 음악의 뿌리가 록에 있음을 증명한다는 평을 받는다. 설문 결과는 엠비씨 에프엠 사유의 개국 기념일인 오는 십구 일 방송할 특집 조용필, 그 위대한 여정에서 더 자세히 공개된다. 특집은 정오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여덟 시간 방송되며 조용필의 특별 출연도 예정됐다. 엘아이에스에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팔월 삼십일 십사 시 십팔 분 송고.